수진님은 취업을 전반적으로 뭐 어떻게 준비하셨는지 뭔가 프로세스적으로도 <laughs> 얘기를 해주실 수 있을까요?
취업 준비라고 하면은 준비해야 될 게 총 세 가지가 있잖아요. 서류랑 코딩 테스트, 면접. 이 세 가지를 다 시작하기 전에 제가 제일 먼저 한 거는
안녕하세요. 컴공선배 제리입니다. 불과 한 이 년에서 삼 년 전까지만 해도 개발자 붐, 개발자가 없어서 막 미쳐버리겠다, 심지어 개발자 몸값이 계속 올라가고 있다, 이런 뉴스가 엄청나게 자주 나오고 있었는데 요새는 불경기 이런 얘기도 많고 취업도 잘 안 된다, 이게 개발자 쪽에도 막 퍼지고 있는 것 같아서 너무나도 어려운 시장인 것 같습니다. 근데 이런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무조건 다 알고 있는 그런 대기업에 무려 네 군데를 다 합격하시고 뷔페처럼 골라먹기로 내가 여기 가야지 하신 취업에 대한 얘기, 어떻게 하면 면접의 합격을 굉장히 쉽게 할 수 있을까, 이런 꿀팁을 얻기 위해서 이수진님을 모시게 됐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직접 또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삼 년차 개발자 이수진이고 구월까지는 앱 개발자로 근무를 하고 있었는데 시월부터 이제 데이터 쪽으로 새로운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실례가 안 된다면 혹시 어디 어디 붙으신 건지 알 수 있을까요?
붙은 곳은 N땡사와 K땡사와 <laughs> S땡사 두 군데를 붙었습니다.
오. 아, 다 아시겠죠? <laughs> 전공자이신가요? 비전공자이신가요?
저는 전공자입니다.
전공을 할 때부터 원래부터 개발에 막 적성에 맞았다 이런 걸 좀 느끼신 편이었어요?
사실 그건 아니었는데 진로에 고민이 많았던 시기가 있어서 전자공학부 복수 전공을 하면서 오히려 코딩에 적성이 맞는구나 그거를 깨달았던 것 같습니다. <laughs>
아, <laughs> 다른 걸 해보니 아, 이건 더 안 맞는구나.
네.
<laughs> 이게 내가 맞는 편이었구나. 이렇게 개발자로서의 삶은 좀 만족스러우신가요?
네. 아, 저는 되게 만족하고 있습니다. 공부해야 될 게 많고 그런 거는 사실 힘들긴 한데 개발자들의 문화가 제일 저한테 맞는 것 같더라고요. 너무 딱딱하지 않고 근무 시간도 자유롭고 좀 수평적인 문화 이런 것들이 저한테는 되게 만족도가 높은 것 같습니다.
뭔가 어려운 점을 실무를 하면서 느꼈던 적은 따로 없으세요?
정말 많은데 네.
네.
<laughs> 친구들이랑 개발을 할 때는 사실 코드 리뷰 잘 안 하잖아요. 근데 회사 오니까 코드 리뷰를 잘 해야 되고 남의 코드도 볼 줄 알아야 되고 또 회사 같은 경우에는 신규 프로그램 만드는 경우보다는 기존에 있던 코드를 봐야 되는 경우가 많은데 그럴 때 레거시 코드 같은 것도 많고 하다 보면 이제 좀 막막해지는 경우가 정말 많은 것 같습니다.
되게 많은 분들이 또 공통적으로 겪으실 일들인 것 같아요. 어쩔 수 없다 봅니다. 네. <laughs> 어쩔 수 없어요. 여러분 그냥 마음의 준비를 하고 오셔야 돼요. <laughs> 본격적으로 취업 준비라고 하는 건 뭐 언제부터 시작하신 건지, 어떻게 준비를 했었는지 이런 것부터 한번 들어볼 수 있을까요?
첫 취업 준비는 사 학년 이 학기 때 시작을 했고요. 막연히 취업 준비를 해야겠다. 그래서 채용 공고가 올라오면은 일단 서류를 무작정 내는 식으로 네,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서류를 이제 무작정 막 내봤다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주셨잖아요. 그것들은 다 뭔가 그때부터 잘 붙은 건가요?
아, 잘 붙은 데도 있고 떨어진 데도 있긴 네, 했습니다.
왜 이렇게 질문을 했냐면 처음에 좀 잘 안 됐다. 근데 이제 어떤 인사이트를 얻게 돼서 더 잘 합격하게 되었다. 이런 스토리일 줄 알았는데 처음부터 그러면 좀 붙으신 거면 그 전에 어떤 계기로 인해서 본인의 스토리를 되게 풀어내는 걸 뭔가 어디서 연습하셨다든지 이런 적이 있으신 건지도 궁금한데.
일단 제가 서류나 면접 이런 걸 좀 익숙했던 게 대외 활동하는 걸 되게 좋아해갖고 제 이력 같은 걸 잘 어떻게 정리할지 이런 것도 많이 해봤고 면접도 경험이 좀 그렇게 쌓이다 보니까 새롭게 어려운 건 없었던 것 같습니다.
아, 대기업이라고 하는 것 혹은 뭐 중견기업이라고 하는 그곳에서도 사실 프로세스가 비슷비슷한 것 같으면서도 조금씩 다 다르잖아요.
어렵긴 했지만.
뭐 어디는 인적성을 보고 코테를 보고 직무 면접하고 인성 면접까지 보고 이런 데도 있고, 아니면 처음부터 이제 알고리즘 테스트, 코테부터 보고 직무 보고 인적성은 안 하고 그냥 인성 면접만 하고 넘어가고 이렇게 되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준비를 하신 뭔가 본인만의 또 노하우 같은 것도 있으셨을까요?
아까 말씀하신 대로 코딩 테스트가 사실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 건 서류 코딩 테스트를 봐야 이제 다음 전형으로 넘어갈 수 있잖아요. 코딩 테스트에 익숙해지려고 맨날 매일매일 두 문제씩 푼다는 식의 루틴을 가졌던 게 조금 약간의 팁?
음, 아, <laughs> 네.
네. 것 같습니다. <laughs>
알고리즘 공부할 때의 노하우 같은 것들 이런 것도 혹시.
사실 저는 알고리즘 자료구조 이런 거는 저학년 때 되게 배우잖아요. 그래서 이제 다시 취준해야지 하면서 코딩 테스트 준비할 땐 좀 생소한 거에 가까웠고, 백준에서 이제 기출문제 같은 거, 그리고 거의 문제집 항목을 보면은 이제 알고리즘별로 문제들이 모여있는 게 있어갖고 그거 많이 풀어보고 이제 어느 정도 알고리즘 익혔다 싶으면은 이제 그 뒤에 기업별 기출문제 같은 거를 풀어봤습니다. 매일매일 두 문제씩 푼다는 식의 루틴을 가졌던 게 조금 약간의 팁?
수진님은 취업을 전반적으로 뭐 어떻게 준비하셨는지 뭔가 프로세스적으로도 <laughs> 얘기를 해주실 수 있을까요?
취업 준비라고 하면은 준비해야 될 게 총 세 가지가 있잖아요. 서류랑 코딩 테스트, 면접. 이 세 가지를 다 시작하기 전에 제가 제일 먼저 한 거는 제 경험들을 좀 정리하는 거였어요. 대외 활동뿐만 아니라 학교 수업 때 일 학년 때부터 사 학년 때까지 들은 전공 과목들을 쭉 보면서 어떠한 것들을 배웠고 어떠한 팀 프로젝트들을 했었는지, 어떠한 역할을 했었고 뭘 배웠고 어떠한 이야기를 기업에 하고 싶은지를 좀 정리를 먼저 했던 것 같아요. 그 뒤로는 이제 코딩 테스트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루에 두 문제씩 풀면서 계속 체화시키려고 했고, 이제 공고가 사실 한 번에 다 뜨지 않고 이렇게 시간차를 두고 뜨니까 이제 공고 뜰 때마다 제가 가진 경험들을 바탕으로 서류를 쓰고 공장처럼 이제 만들어내고 코딩 테스트 보고 이제 면접 보게 되면은 제가 정리했던 자료들과 이제 서류 다시 보면서 이렇게 준비하는 방식으로 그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이 경험이라는 걸 준비한다, 이게 좀 굉장히 추상적일 수가 있는데 혹시 뭐 어떤 카테고리들이 있을까요?
일단은 경험이라는 것 자체는 대외 활동이 될 수도 있고 교내에서 한 뭐 봉사활동이나 이런 게 될 수도 있고 전공 수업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러한 경험에 대해서 정리를 하는 것은 워드 파일이나 엑셀 파일 같은 데에다가 각 경험들이 어떠한 경험이었는지 약간 타이틀 같은 걸 적고 이제 그 경험에서 본인이 어떠한 활동을 했는지, 그 활동에서 어떠한 영향을 미쳤는지 등을 위주로 정리를 했고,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이거를 어떠한 소재로 사용을 할지를 좀 중점적으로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채용 질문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물어보는 내용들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이러한 경험은 문제 해결 능력으로 쓰면 되겠다, 이런 경험은 내 개발 역량으로 드러내면 좋겠다, 이런 식으로 소재를 정하면 경험 정리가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소재 목록들이 뭔가 정해져 있는 게 있나요?
크게는 이제 개발 경험이냐 개발 경험이 아니냐로 분류할 수 있을 것 같고, 이제 개발 경험 같은 경우에는 안드로이드 앱 개발자가 되고 싶으면 안드로이드 앱 개발 경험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그냥 알고리즘 능력이 될 수도 있고, 약간 그런 식으로 소재 분류할 수 있을 것 같고, 비개발 영역 같은 경우에는 뭐 리더십이 있다거나 아니면 뭐 나눔, 봉사 약간 이런 식의 소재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나눔 봉사. 네.
생각나는 게 <laughs>
<laughs> 네. 제가 그런 쪽으로는 제가 뭔가를 안 해가지고 <laughs> 상반기 때 여러 개의 기업에서 공고가 쫙 올라오고 하반기 때 쫙 올라오고 이렇게 되다 보니 혹시 이렇게 여러 기업을 한꺼번에 준비를 하셨던 경험에서는 뭐 어떻게 하셨었는지 들어볼 수 있을까요?
조금만 바꾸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제 채용이라는 거에서 기업이 중심이 돼야 되는 게 아니라 본인이 중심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본인이 잘 할 수 있는 것, 본인의 역량을 드러낼 것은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경험 정리를 잘 하고, 이제 이걸 바탕으로 기업 공고가 뜨면은 보통 기업 공고에 지원 동기 같은 거 물어보잖아요. 그럼 그때 이제 기업에 대해 알아보고 어떠한 동기가 있는지 이런 걸 작성하는 식으로 풀어나가면 조금 더 쉽게 준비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떠한 동기가 있는지.
저는 개인적으로 그랬는데 지원 동기를 쓰라고 할 때 사실 저는 그 기업을 잘 몰랐었고, 근데 이제 공고가 떴는데 어, 좋은 회사인 것 같으니 이제 쓰는 편이 되게 많았거든요. 만약에 이런 상황에 있는 사람이라면 어떻게 기업을 알아보고 좀 지원 동기를 쓰는 게 좋을지.
근데 저도 사실 말씀하신 것처럼 기업에 대해 잘 아는 게 없었어요. 공고가 뜨면은 지원 동기를 준비하기 시작했는데, 꿀팁은 이제 뉴스를 검색해보는 건데, 뉴스를 기업명을 치고 최신순으로 보는 거예요. 사실 다 아는 내용을 쓰기보다는 이제 나만 아는 그 기업의 소식을 가지고 이야기를 풀어나가면 조금 더 쉽지 않을까. 네.
뉴스, 뉴스를 참고해라.
최신순. 네.
<laughs> 기억에 남는 면접.
<laughs>
그러면 왜 기억에 남았는지 이런 것도 혹시 들어볼 수 있을까요?
사실 가장 기억에 남는 면접은 제일 먼저 떨어진 면접? 취업 준비 시작하고 첫 면접이었는데 서류도 잘 통과하고 시험이랑 코딩 테스트 잘 통과해서 이제 자신만만하게 딱 면접을 보러 갔는데 기술 문제 뭔지 잘 몰랐을 때여갖고 면접관분들이 씨에스 질문을 막 물어보시는 거예요. 근데 이제 그때부터 이제 멘붕이 와갖고 다 얼버무리고 제대로 된 답변 하나도 못하고서는 끝난 면접이 아직도 생각이 납니다.
그때 그러면 얻으신 인사이트가 직무 면접을 뭐 어떻게 준비해야겠다 뭐 이런 게 있으셨던 건가요? 아니면 그냥 내가 떨어지다니 하면서 이런 충격으로 그냥 남아있는 건가요?
아, 아 저는 <laughs> 기술 면접이란 게 생각보다 조금 더 범위가 엄청 넓고 이렇게 갑자기 개념을 물어본다고? 약간 이런 게 컸던 것 같아요.
되게 옛날에 전공 수업 때 공부했었던 그것을 딱 물어보니까 어? 그거 뭐였더라? 분명히 공부했는데? 이렇게 되는 이제 당황함이 있을 수 있다.
맞아요.
아, 저 직무 면접을 되게 러프하게, 되게 큼지막한 범위에서부터 시작해서 쫙 공부를 해놔야만 통과할 수 있겠구나, 이런 걸 이제 느끼신 거군요.
이렇게 갑자기 개념을 물어본다고? 약간 이런 게 컸던 것 같아요.
그 여러 차례 하면서는 또 느낀 점이 있으셨을까요?
사실 한번 충격을 받고 되게 빡세게 준비를 했거든요. 그 뒤로 난 이제 좀 결과가 좋게 나오면서 아, 이렇게 공부한 게 맞았구나를 깨달았던 것 같습니다.
오. 어, 어떻게 그렇게 딱 한 번에 바로 아신 거죠?
구글링을 진짜 열심히 했는데 <laughs> 도대체 어떤 과목들이 기술 면접에 나오고 어떠한 난이도까지 질문이 나오는 거지? 그거를 알아보기 위해서 이제 구글링에 기술 면접 기출 문제들을 엄청 많이 찾아봤어요. 그래서 이제 아, 이러한 질문들이 나오는구나를 대략적으로 알고 과목별로 다 질문과 개념들을 정리해놓고 다 외웠어요. <laughs>
원래 공부를 좀 잘하셨나요?
되게 열심히 했습니다.
아, 열심히 혹시 잘하셨나요? <laughs> 외운다에 자신감이 확 느껴졌었어가지고 어, 혹시 원래 공부를 되게 잘하셨나? 가 궁금해가지고. <laughs>
필요하면 합니다. 그냥 필요하면 외워야 되면 일단 외우는 편입니다.
아, 굉장히 부러운 능력이네요.
<laughs> 어, 아, 그럼.
<laughs> 그런 것도 있잖아요. 면접 준비를 같이 하는 스터디 같은 것들도 좀 열리곤 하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뭐 현대 쪽에서의 서류가 붙었다 싶을 때부터 게시판에 직무 면접 스터디 할 사람, 인성 면접 스터디 할 사람 막 이렇게 올라오던데, 그런 활동은 또 혹시 안 하셨나요?
네, 한번 해봤습니다.
아, 네. 어땠나요?
사람 성향마다 조금 다를 수 있긴 한데 사실 스터디라는 게 같은 취준생들끼리 준비를 하다 보니까 면접 경험을 많이 쌓을 수 있다라는 장점은 있지만 단점이 명확한 건 이제 서로 잘 모르는 사람들끼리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잘했는데 이상한 안 좋다라는 피드백을 받을 수도 있고 좀 별로고 고치면 좋겠는데 잘했다라는 피드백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스터디 같은 경우는 면접 경험을 쌓거나 참고용으로만 해야지 그거에 절대적인 기준이 되면 안 된다고 생각해요.
면접을 공부를 시켜주는, 연습을 시켜주는 학원 같은 것들도 있더라고요. 이런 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시는지.
저는 학원은 사실 잘 모르겠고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 교내 취업센터? 교내 취업센터 가면 사실 무료고 진짜 전문가 분들이 상주해 계시잖아요. 접근성도 좋고 그러다 보니까 그분들한테는 저는 많이 갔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 서류 쓸 때도 서류 가져가서 이 서류가 괜찮은지 여쭤보고 붙었으면 이제 면접 준비 어떻게 할지 채용 시즌이 되면 학교에서 전문가분들 또 막 기업에서 인사팀 근무하셨던 분들 초빙해갖고 또 상담할 수 있는 세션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를 참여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아예 까먹고 살고 있었는데 그게 계속 있었던 것 같아요, 학교에서. 되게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는데 면접 갈 때 뭐 입고 가야 되나? 혹시 면접 갈 때 뭐 입고 가는지 이런 거 진짜 중요한 게 맞는지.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정말 하나도 안 중요한데, 사실 저도 취준생 때 같은 고민을 했었어갖고 아이티 기업이랑 대기업이랑은 조금 다르다라고 생각해서 아이티 기업 같은 경우는 그냥 간단하게 셔츠에 슬랙스 입고 가고, 대기업 같은 경우에는 정장을 사서 이제 입고 갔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다 의미가 없었던 것 같아요. <laughs>
수진님이 굉장히 잘 합격도 하셨지만 여러 군데에 그래도 분명히 또 힘든 점이 있으셨을 것 같아요. 가장 힘들었던 점이 뭐였어요?
다른 취준생분도 그렇겠지만 불확실성이 사실 가장 큰 어려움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 기업에서 몇 명을 뽑는지도 모르고 나와 경쟁하는 사람들이 누군지도 모르고 그 사람들의 역량도 모르다 보니까 사람이 비관적으로 생각하기 시작하면 절대 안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을 상상하게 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런 생각이 들 때 엄마 아빠랑만 놀았거든요, 그때는. <laughs> 그래서 이제 엄마랑 맛있는 거 먹고 이제 막 그냥 공원 산책하고 이런 식으로 불안감을 떨쳐내려고 노력했던 것 같아요.
불확실성이 있기 때문에 멘탈 케어에 최대한 집중하려 했었다.
네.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이제 직무 면접 관련된 거에 조금 더 깊이 있게 이제 들어가 보자면, 직무 면접에서 어떤 카테고리의 질문이 많이 나오나 이런 것부터 한번 들어볼 수 있을까요?
본인이 지원한 분야에 대한 기술 면접 질문 무조건 나오고요. 안드로이드 개발자면 안드로이드 운영체제에 관한 거나 자바 이런 게 나오고, 그 외로 전반적으로 나오는 질문 같은 경우에는 그 다섯 가지가 있다고 하고 사람들이 대부분 이걸 많이 말하는데, 운영체제, 컴퓨터 운영체제랑 컴퓨터 네트워크, 자료구조, 데이터베이스, 알고리즘 이렇게 다섯 가지 과목에 대한 준비가 필요한 것 같아요.
이 컴퓨터 사이언스에 대한 지식을 왜 직무 면접 때 물어본다 라고 생각이 드시나요?
저의 개인적인 생각인데, 사실 개발자가 되면은 안드로이드 개발자라고 해서 안드로이드 개발만 하는 게 아니라 서버에 대한 지식도 필요하고 데이터베이스에 대한 지식도 필요하고, 왜냐면 혼자 그냥 앱 개발만 하는 게 아니라 다른 분야의 사람들과 협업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러한 것들을 고려해서 이렇게 기초적인 과목에 대한 질문이 나온다고 생각합니다.
컴퓨터 사이언스 지식을 알고 있어야 전체적인 지식을 알고 있어서 협업에 도움이 된다라는 거에는 동의가 되지만, 사실 컴퓨터 사이언스 지식을 그렇게 깊게 알고 있다고 해서 안드로이드 개발자가 서버 개발자랑 소통하는데 그렇게 수월할까? 라고 하는 데는 조금 저는 아니지 않나? 따로 컴퓨터 사이언스 지식을 더 깊게 하기보단 다른 서버 개발 쪽으로의 경험들이 더 많다면, 예를 들어서의 풀 스택 경험들을 한다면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될 텐데 왜 꼭 컴퓨터 사이언스야만 할까? 뭐 이런 생각도 드는데 혹시 이거에 대해서는?
정말 동의합니다. <laughs> 네, 사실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laughs> 공부를 열심히 했는지 약간 이런 성실함의 지표가 될 수도 있지 않을까 싶기는 합니다.
그렇다면 적당한 정도의 컴퓨터 사이언스 지식 공부 수준은 어느 정도일까?
다섯 가지 과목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자면 컴퓨터 운영체제 예로 들면 프로세스나 thread 같은 건 정말 큼지막하고 주요한 개념이잖아요. 그런 것들에 대한 이해와 설명할 수 있는 능력은 기본적으로 필요하다 생각하고, 그거에 부수적으로 아까 제가 구글링 하면서 찾아봤다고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구글링에서 어떠한 정도의 질문들이 나오는지를 파악을 하고 그거에 대한 답변이 준비가 되면 딱 적당할 것 같습니다.
어, 근데 진짜, 진짜 예, 맞는 말씀이신 것 같아요. 예를 들어 네트워크라고 했을 때 네트워크 책이 이만하잖아요. 어떻게 하지? 엄청 막막할 텐데 예상 면접 질문, 그런 것들을 보면서 프로세스랑 thread가 내가 잘 모를 때는 프로세스랑 thread가 운영체제에서 기초 지식으로 이제 나오는 것인지도 모르니까 키워드 중복되는 거 보고, 아, 이걸 되게 많이 물어보네, 이런 거에 대해서 내가 깊이 있게 알아야겠다, 이런 식으로 뭔가 갈피를 잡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정말 동의합니다. <laughs>
구글링을 통해서 예상 면접 질문 같은 것들을 되게 많이 찾을 수 있긴 하지만 사실 이런 걸 찾는 것도 어느 정도 감이 있어야 찾는 거잖아요. 뭔 말인지는 알겠는데 아, 조금만 더 나한테 쉽게 다가올 수 있는 그런 매개체가 있으면 참 좋겠다. 그거에 효과 직방인 게 있는데 뭘까요?
책.
맞습니다.
<laughs>
이 책에 근데 진짜 좋은 것들이 많이 담겨 있다고 전 봤었어요. 이 책을 좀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또 이렇게 또 이수진님 모시게 된 네, 계기가 됩니다. 책 소개도 한번 해주시겠어요?
제목대로 기술면접 대비를 위한 씨에스 컴퓨터 사이언스의 지식들을 모아놓은 책이고요. 다섯 가지 과목들에 대한 주요 개념들이 정리되어 있고, 면접 준비를 하기 쉽게 기본적인 개념 설명뿐만 아니라 그 개념 설명에 대한 정리, 그리고 예상 질문과 예상 질문에 대한 답변 예시와 팁 같은 것들을 담아놓은 책입니다.
내가 지금 처음으로 직무 면접이라고 하는 것에 지금 당장 무언가를 해야 되는데 경험이 없다거나, 아니면 나는 아직은 그 시기가 도래하지 않았지만 직무 면접이라는 거에 좀 더 감을 잡기 위해서, 첫 발을 내딛기 위해서 무엇을 해야 되는 거일까? 거기에서는 확실히 노하우가 담긴 책을 먼저 읽어보시는 건 도움이 되실 거고, 이걸 읽어봄으로써 아, 이런 예상 질문들이 나오는 거구나, 이런 컴퓨터 사이언스 키워드가 나오는 거구나 를 바탕으로 더 확장해서 예상 질문들을 구글링을 하시고 더 공부하시고 이렇게 되면 충분히 난이도가 높은 직무 면접 같은 것도 다 해결할 수 있게 하는 아주 기-, 좋은 길잡이 같은 책인 것 같아서 이렇게 또 소개해드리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책 소개를 하게 되면 마지막으로 꼭 빠지지 않는 이벤트가 있죠. 이 책을 구매하시고 인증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저희가 밑에 설명란 그리고 댓글, 고정 댓글로 남겨놓은 구글 폼에 들어가셔서 구매하신 것을 뭐 영수증이 되었거나 아니면 실제로 내가 이걸 샀다는 걸 어떻게든 증명할 수 있는 자료를 제출해 주시면 선착순이 아니고 모든 분들한테 합격 자소서 피디에프를 드립니다. 실제 수진님이 기업을 다 부수고 다녔던 그 자소서, 굉장히 여러분에게 이 책뿐만 아니라 그 자료로도 감을 잡으실 수 있게 할 수 있는 것이라서 저도 좀 주시면 <laughs> 네, 잘 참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전자책도 있어서 전자책은 이제 태블릿으로 실용적으로 볼 수 있기 때문에 그것도 추천드립니다.
아, 그렇네요. 책 들고 다니면 또 무겁잖아요. 근데 내가 만약에 태블릿 있다. 그 여러 가지 책 샥 이렇게. <laughs> 자, 그래서 오늘 이제 이수진님을 이제 모시고 인터뷰를 해보았는데요. 긴 시간 동안 인터뷰를 참여해 주셨는데 일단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의 인터뷰가 혹시 어땠는지 소감 한마디 해주실 수 있을까요?
유튜브 촬영이 처음이다 보니까 엄청 긴장하고 왔는데 컴공 선배 팀분들이 다 완전 친근감 있게 리액션도 잘해주시고 <laughs> 해주셔서 너무 편안한 촬영이 되었습니다.
지금 취업 준비를 하고 계신 분들이 많이 계실 거예요. 그런 분들한테 응원의 한마디나 뭐 이건 진짜 숨겨놓은 꿀팁이다 뭐 이런 거 있을까요?
네, 사실 취준생 분들 입장에서는 어느 한 기업의 최종 합격이 나기까지 그 불안감을 떨쳐내긴 진짜 어려운 것 같아요. 그럴 때는 본인만의 스트레스 해소법을 찾아서 불안감이 있을 때는 다른 생각으로 돌리려고 하고 본인을 믿고 계속 준비를 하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걸 보면 해결이 되는데 <laughs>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제가 이렇게 조, 조댓구알 하면서 이렇게 할 거거든요. 그래서 요것만 같이 한번
네, 아, 네.
네, 조댓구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도 감사합니다 해도 돼요?
네네, 당연, 당연하죠. <laughs> 네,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laughs> 네.